벗어나지 않아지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요.
아무리 해도 않아졌을 때는 그 말이 맞아요.
맞아요.
그 상황을 일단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받아들이고 아까 한 말 있죠. 그 상황 안에서 내가 선택할 선택을 조금이라도 내가 뿌듯한 선택을 하면 돼요.
음. 자, 이 정신과 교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주제가 요즘 사실 뭐 많은 분들이 감기처럼 앓는다는 우울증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음.
이 우울증은 일단 왜 걸리는 건가요, 보통?
음. 제가 이거 진짜 중요한 말이라서 우울증뿐만 아니라 제가 다른 정신질환을 다 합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네.
이게 우리가 이제 점점 더 과학적으로 정말 많이 폭발적으로 많이 알고 있어요. 대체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건강에 몸의 문제나 질환, 내가 갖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한테 일단 났을 때부터 vulnerability, 취약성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취약성은 약간 유전적으로 오기도 하고 타고난 그 성품, 성격 같은 거에서 있기도 하고 이게 vulnerability, 취약점이라고 해요.
음, 네.
그러니까 타고난 취약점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모든 사람이 취약점이 틀려요. 어떤 사람은 좀 당뇨의 취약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나 같으면 지금 만성 피로의 취약점이 있고 또 다른 분 같으면 우울증의 취약성을 가지고 태어날 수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보통 우리가 뭐 병이 있을 때 유전이 있냐 이런 질문하는 거 비슷한.
그렇죠. 그렇게 말하지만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vulnerability, 취약점이라고 해요. 내가 타고난 취약성이에요.
음,
그게 한 파트예요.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는 이제 좀 스트레스, 환경적인 거예요.
네. 스트레스, 환경적인 거.
예를 들면 제가 vulnerability가 있었어요. 사실 내가 알고 보니 우리 집에 가족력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는 몰랐어요. 지금 보니 비슷한 사람이 꽤 있어. 그러니까 vulnerability 내가 타고난 거예요.
음,
근데 내가 건강했잖아요.
네.
근데 그 스트레스 상황이 온 거예요. 그때 이제 막 결혼해서 long distance 주말 부부가 조금 힘들면서 제가 그때 그것도 하고 있었어.
음, 그렇죠, 그렇죠.
임신하려고 하는 거.
네.
What's that? 네, 이 시험관아기. 그런 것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취약점이 있던 사람인데 환경이 좀 안 좋은 거기다가 또 뭐 왔어요? 감염이 딱 왔잖아요.
네.
그때 발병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음,
우울증도 한번 생각해봐요.
네.
이때 vulnerability가 있으신 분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가족이 있어서 만약에 삼형제였다. 그러면은 이렇게 삼형제가 vulnerability가 이게 좀 이렇게 비스끄름하게 태어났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다 걸리지 않고 한 분이 이런 환경상 그때 또 어떤 큰 뭐 이렇게 이혼을 했다거나 뭐 갑자기 큰 사고를 당했다거나 이런 심각한 이제 좀 스트레스 같은 게 오면 이게 또 발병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렇게 보시면 좋아요. 거의 모든 질환이 조금 그렇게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네. 어.
네.
그럼 우울증을 우리가 걸리고 난 다음에 낫는 것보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한번 결로받고 제 가족들도 우울증 겪은 적이 있기 때문에 걸리기 전에 예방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음흠. 음. 어, 어, 어.
걸리고 난 이후에는 사실상 그걸 낫는다는 거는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좀 이 예방하는 방법은 좀 뭐가 있을까요?
네네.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정신건강이 또 꼭 우울증뿐만 아니라 모든 정신건강에, 그렇게 보면 다른 건강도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게 수면입니다.
네. 네. 아, 수면.
수면은 정말 특히 이런 vulnerability가 있으신 분, 특히 취약성이 있으신 분은 나에게 수면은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수면은 충분히 깊게 일어났을 때 아, 개운하다 할 정도로 규칙적으로, 이것도 중요해요.
어, 규칙적.
예, 규칙적으로 충분히 개운하다 싶을 정도로 또 과하게 주무시면 안 되지만 한 8시간, 9시간 정도 충분히 규칙적으로 주무시면 좋아요.
음, 네네. 네.
많은 정신질환이 좀 수면이 불규칙해지고 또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또 잠이 좀 잘 안 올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서 이게 밸런스가 이제 착 조금 깨지면서 이렇게 탁 발병할 수가 있어요.
네.
그거 중요하고 진짜 <laughs> 이건 정말 거짓말 아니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laughs> 근데 참 힘들죠. 저도 뭐 다 겪었었고 이게 없기는 어려운데 제가 제 유튜브 채널 그 닥터 지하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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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서 마인드 트레이닝이라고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좀 가르쳐 드려요.
네. 네.
거기서 제가 되게 강조하는 게 호흡과 명상이에요.
음,
그래서 자기가 vulnerability가 있으신 분, 내가 조금 우울증이나 이게 가족력도 좀 있고 내가 좀 우울해지는 이런 것 같다 이러신 분은 수면을 충분히 잘 취해 주시고, 그러니까 수면과 휴식인 거죠.
네. 음, 네.
그런 거 충분히 잘 취해 주시고, 그 다음에 명상과 호흡을 좀 배워보시면 좋아요.
음, 네.
정말 꼭 배워보시길 정말 추천해요.
음,
김 작가님도 아마 아시겠지만 엄청 유명한 사람 중에 명상 안 한다는 사람은 잘 없을 정도 엄청 많거든요.
네. 좀 명상하신 분이 좀 많더라고요. 네.
그런 것처럼 이 정말 그 정신의 나의 마인드 그러면 다 잘 아시죠?
음, 음,
마인드를 건강하게 만드는데 명상만큼 좋은 게 잘 없어요.
네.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그 각각의 잡다한 것을 조금 내리고 지금 현재 나에 집중하게 해줘요.
네. 음,
그래서 근데 그걸 할 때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이 호흡에 집중하는 거예요.
호흡.
그래서 호흡과 명상이 같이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거를 많이 가르쳐 드려서 거기 마인드 트레이닝 플레이리스트에 보면 제가 계속 호흡을 가르쳐 드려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꼭 호흡뿐만 아니라 다른 걸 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 뭐냐면 나의 마인드를 건강하게 하는 게 이게 뭐냐면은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아까 교감 부교감 얘기했죠. 교감이 확 올라가요.
음,
그런 상황에 오래 있으면 온몸이 병이 나게 돼 있어요.
음,
이게 그 스트레스 반응이 선생님 아마 아실 텐데 스트레스 반응이 이제 진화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맹수가 내 잡아먹을 상황 되면 교감신경이 확 올라가면서 심장이 두두두두 뛰고 근육이 촥 긴장하면서 도망가거나 도망도 못 가면 죽자 사서 싸워야 되는, 싸우거나 죽거나 상황이거든요.
음, 네네. 네. 네.
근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맹수가 내 잡아먹는데도 아닌데도 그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 상황으로 있는 상황은 머리에도 엄청난 부하를 주는 거고 몸에도 엄청나게, 그러니까 그 상황은 잠깐은 할 수 있지, 살기 위해.
음, 음,
그게 계속된다.
네.
우리 삶이 그렇잖아요. 이 스트레스가 계속돼 이래버리면 이런 것들이 다 망가지기 굉장히 쉬워요.
음,
특히 그런 정신질환의 vulnerable 취약점이 있으신 분은 이런 스트레스가 지속돼 버리면 이제 딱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병이.
네. 네. 자, 그럼 우리가 우울증을 이제 그런 거를 못해서 걸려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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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좀 어떻게 해야 좀 나을 수 있어요?
예. 이게 우울증이 그래도 우리가 다른 질환에 생각했을 때 그래도 약이 들으시는 분이 더 많아요.
네. 네. 어,
이제 첫 번째 약이 안 들었다 그러면 두 번째 약 써볼 수도 있고 하지만 약을 한 두 번, 세 번까지 쓰면 그래도 치료되시는 분이 65%에서 70% 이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네. 음, 모든 분에게 통용되는 건 아니지만 통용되는 사람이 꽤 있다.
근데 치료라는 게 아니지. 예, 예, 그렇죠. 치료가 되는 분이 더 많다. 근데 이게 치료라는 게 다른 병도 마찬가지예요.
음,
뭐 당뇨, 뭐 뇌질환도 그렇고 약을 썼을 때 샥 없어진다는 거는 현대의학에 잘 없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약을 쓰면 호전된다 이 말은 굉장히 심했던 분이 이제 일상생활하고 괜찮을 정도로 호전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약을 써주시면 좋고, 진짜 우울증, 정확한 우울증 진단이 나왔다면 약을 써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게
네. 네.
상담과 정신치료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 약한, 미약한 우울증은 그냥 정신치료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통 중증 정도 되기 시작하면 이제 약물치료와 정신치료를 같이 해주면 좋아요.
네. 네.
저는 정신치료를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에서 정신치료는 얼마나 돼 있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상담사를 찾기가 어렵지 않아요.
네.
많아요.
음,
그래서 상담사 찾아가면 돼요. 정신치료도 여러 가지겠지만 아무 정신치료라도 받는 게 안 받는 게 보다 낫고, 그 중에서 좀 더 우울증을 포커스해서 치료하는 정신치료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우울증이 진단이 됐거나 아니면 상당히 의심된다 그러면 꼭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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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을 수 있는 병인데 치료를 안 하면 얼마나 억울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울증은 대체로 치료가 되는 분이 더 많다.
네. 음,
제대로 치료하면. 그러니까 꼭 이제 정신과 찾아가셔서, 이제 정신과 찾아가기까지는 뭐 또 모르겠다 이러면 또 상담사를 먼저 찾아가도 돼요. 미국에서는 상담사를 먼저 찾아가는 사람도 많아요.
음,
상담사를 찾아가면 상담사 선생님도 전문가니까 보면 아는 거야.
네.
이 사람 약이 필요하구나.
네.
그러면 정신과로 가세요라고.
상담사라면 이제 병원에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바깥에 있는 심리상담센터에 이제 박사님이나 그런 분들.
치료. 그렇죠. 응, 응. 예, 예, 예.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국가에서 보조해주는 상담 선생님도 많으시더라고. 전화도 있고.
음, 음,
그리고 아까 이거는 예방도 마찬가지. 그래서 만약에 좀 내가 나았잖아요. 그러면은 나았어도 완전히 이게 약물도 그렇고 정신치료도 그렇고 쭉 계속 꾸준히 해주는 게 좋아요.
음,
또 정신치료를 좀 미리 해주시면 좀 예방도 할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자기가 이런 거 힘들었을 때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좀 서포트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아까 마인드 트레이닝 해드리듯이 그런 상담사들이 이런 것도 해드려요.
네,
이럴 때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럴 때는 호흡도 하고 이럴 때는 relaxation, imaginate 뭐 이렇게 다 가르쳐줘요 좀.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효과가 상당히 있다.
음,
그러니까 놓치지 말고 꼭 치료를 제대로 하시면 치료되는 분들이 더 많다.
네, 음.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럼 우울증은 좀 한국과 미국은 좀 뭔가 다른가요? 우리, 네,
제가 봤을 때는 병 그 자체에는 정말 별로 다른 게 없어요. 거의 비슷하고 증상도 거의 비슷하고 유병도 거의 비슷하고 치료 반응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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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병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꼭 다르다고는 한 가지 다른 거는 많이 다른 거는 시선, 사회의 스티그마라 그러죠.
음, 시선, 아, 그죠.
뭐라 그러나 편견 뭐 이런.
네,
우리 같으면은 아, 나 우울증 있어서 항우울제 막 먹고 있어 이런 말씀 하시는 분 거의 없잖아요.
그쵸. 한국인 잘 없죠.
거의 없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해요.
음,
이렇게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는 안 하지만 그냥 좀 친구다 뭐 서로 안다 이러면 아, 내가 뭐 이 약 먹고 있다 그런 얘기 아주 쉽게 하고 좀 어렵게 생각하는 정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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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우리도 조금 더 열어줬으면 좋겠는 게 열지 않고 말을 안 할수록 더 심각하고 더 안 좋게 느껴져요.
네, 음, 네,
이 미스테리 하면서 더 아니게 돼. 근데 일단 열어놓고 아, 그럼 너도 있었어?
네,
아, 나도 있었어? 이렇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 아, 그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점점 더 아, 그러면 너 가서 약도 먹어봐, 가서 치료도 해봐, 치료됐는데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맞아. 음, 음, 맞아요. 제가 우울증 겪은 적이 있다고 얘기하니까 그 얘기를 들은 제 주변 지인들 같은 이제 모임에 있다가 끝나고 나서 저한테 따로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나도.
<laughs> 나도
그렇죠. 예, 진짜.
그 다 있는 데서 얘기 이제 하기 좀 힘들고.
진짜예요. 여기 열어놓기 시작하면 상당히 흔한 질환입니다.
음,
그리고 제가 책에도 몇 번 말했지만 아픈 사람 정말 많아요. 우리가 말을 안 하고 표현 안 하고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그죠.
그러니까 그 아픈 종류가 뭐냐에 따라 달라요.
네,
저도 이렇게 아프죠. 선생님도 그런 거 있으 다 뭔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 취약점이 따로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남 취약점 나쁘다고 얘기하지 말고 내 취약점도 부족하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서로 다 취약점이 있는데 그냥 종류가 다르다.
네, 음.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저 우울증 완치에 대해서 여쭤볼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우울증을 이제 한 앓은 지가 벌써 한 4년 전에 좀 한 1년 정도 세게 앓았고, 그다음에 약도 조금 먹어봤고, 그다음에 상담도 한 몇 번 받아봤고, 그리고 한 다음에 이제 또 노력을 하고 한 다음에 이제 다 낫고, 지금은 근데 100% 낫다고 말하진 않아요.
네네네. 음흠. 네, 네. 네. 음흠. 음. 음흠.
항상 99.9% 나았다.
음. 음.
왜냐하면 0.1, 01%의 가능성이 저는 언제든지 약간 암이 재발하듯이 있을 수 있는 약간 취약점 같은 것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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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 더는 그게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나중에 이게 내가 재발했을 때 안 놀랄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우울증을 제가 겪어보니까 처음에 이게 아까 교수님께서 아프다가 좀 나으려고 했는데 다시 또 힘들어지고 그러면 약간 허탈한 것처럼 우울증도 낫다가 이렇게 계속 낫는 게 아니라 갑자기 바닥으로 확 떨어지더라고요.
아, 예. 예. 아, 예.
또 낫다가 확 떨어지니까 이게 터널을 지난 줄 알았는데 다시 터널이고 하니까 이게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또 있으니까. 아, 억수로 억울하지, 억수로 힘들죠.
예, 난 노력했는데.
예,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예, 노력하는, 예.
그래서 나중에 드는 생각은 내가 다 낫고 난 다음에도 그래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다라는 그 안 좋은 가능성을 미리 좀 내가 가지고 있으면 마음이 좀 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런 거 좀 완치율이라든가 이런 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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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맞아, 맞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약의 반응은 65% 70% 정도 있는데 또, 예, 또 재발하시는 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음,
아까 말했다시피 아까 비슷한 거죠. 취약점이 있다고 보면 거기서 아까 스트레스 상황이 있을 수 있는 환경, 그러니까 환경적인 걸 최대한 조절해 주시면 좋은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조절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기 마인드 트레이닝 하는 걸 많이 배워 놓으시면 좋고, 선생님 생각도 나쁘지는 않은 생각 같아요.
음, 네. 네.
저도 똑같아요. 저도 지금 상당히 괜찮거든요.
네.
근데 감기 하나 걸리잖아요. 진짜 작년에 감기가 걸렸어요. 코로나인 줄 알았어, 처음에는. <laughs> 검사했는데 음성이 나왔어.
<laughs> 네.
그러면 그건 이제 그냥 감기나 몸살인 거죠.
음,
극복하는데 4개월에서 6개월이 걸렸어요.
음, 네.
너무 억울한 거야. 이제 다 나섰는데 또 뒤로 간 거예요.
네.
근데 이제는 몇 번 그걸 겪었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리고 그게 와도 너무 억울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요.
음, 네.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내가 안 그런 상황이 지금 있잖아요. 건강한 상황이 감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음,
이게 제가 감사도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네.
특히 아프신 분일수록 원망할 수 있기 쉽잖아요.
네. 네.
부정적이 되게 쉽고. 근데 그럴수록 감사를 해야 되는 게 이게 뭐 막 성인 군자가 돼서 감사하라 그런 뜻이 아니라 내가 그랬죠.
네. 네.
아무리 험악한 상황에도 뭔가 감사할 게 있다고. 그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아파고 지금도 아프지만 또 가족이 참 좋아요. 나는 우리 가족이 굉장히 그런 거 감사할 수 있잖아요.
음,
그게 어떻게 되냐면 머리 안에서 감사를 하잖아요.
네.
그 회로가 있어요.
네.
감사회로. 감사회로를 하면 짜잔 항우울제 성분이 나옵니다.
음,
이게 항우울제가 세로토닌을 올리거든요.
네.
감사를 하면 세로토닌이 올라가요.
어,
그러니까 감사는 그냥 내가 저절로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시는 분은 적어놓고 하세요.
음,
제가 그렇게도 감사를 적어놓고 노트 매일 쓰면 진짜 좋고요.
감사 노트 같은.
이건 실험으로 다 밝혀져요.
실제로 의학적으로 도움이 되는.
다 밝혀져 있어서 실험적으로 감사 노트를 일부러 시켰잖아요.
네.
시킨 사람들을 끄집어서 내서라도 적으라고 한 사람들이 한 3개월 정도 하면 뇌의 반응이 달라져요. 뇌를 찍어서 반응을 보면 훨씬 더 긍정적으로 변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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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정도로 효과가 좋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약 먹는 것만큼이나 아니면 더 좋은 거예요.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해요.
어, 어,
매일 매일 약 먹듯이.
네,
왜냐면 저도 아픈 날이 더 많다고 볼 수 있고, 아파서 막 짜증 날락할 때 감사, 바로 감사, 이제 감사 기도해도 되고 노트 써도 되고 저녁에 써도 되고.
네. 감사 노트. <laughs> 네. 음, 네,
그러면 전 바로 기도를 이제는 그러니까 명상하고 비슷해요.
네,
저는 호흡하면서 감사를 하는데, 그럼 이제 난 자주 해서 몇 개 그냥 나오는 게 있어.
네,
저절로 나오는 거.
네,
가족, 그 다음에 이만큼 나은 거, 그다음 뭐 한국에, 미국에 남편 있는 거, <laughs> 직장 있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네, 네. 네,
그런 거는 이제 거의 변함없이 있으니까 저는 바로 다다다다다다 그거를 이제 뭐 거의 주문하다시피 이렇게 차차차차 감사합니다.
네, 음,
진짜 진심으로 감사를 해요.
네,
그러면 그 막 짜증 날락하던 것들이 조금 숙여지면서 이 세로토닌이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선생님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요 명상 호흡하고 감사 일기 같은 거를 습관적으로 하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면 뭐 상담도 갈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우리 홈트 같은 거 얼마나 돈 들어가면서 하세요. 아, 홈트는 돈 안 들지만 홈트 하지 뭐 트레이닝 하지 그러잖아.
네, 음,
근데 5분 정도 감사 일기 쓰는 거는 정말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충분히. 네,
그거를 생각해 보세요. 감사한 사람, 감사한 것, 감사한 경험, 이런 것들을 써보면 돼요.
네, 네, 네.
네.
감사 노트를 쓰는 것만으로 우리에게 좀 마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세로토닌, 예, 그러니까 진짜, 진짜 그 뇌과학적으로 밝혀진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수면과 명상 호흡은 어떻게 보면 수면은 내 신체의 휴식인 거고 명상과 호흡은 내 마음의 어떻게 보면 휴식인 거겠죠.
음, 네, 그렇죠. 뇌의 휴식인 거, 정말 좋은 얘기.
한 가지 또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뭐 많은 시청자분들한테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했던 그 낫기 위해서 했던 걸 여쭤보고 싶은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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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우울증을 겪고 난 다음에 저는 이제 우울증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그 취약점, 뭐 유전적 요인일 수도 있고, 근데 선천적 요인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 살면서 우리가 되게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같은 것들이 발생을 하잖아요.
예, 뭘 생각해? 아, 낫기 위해. 어. 음, 음, 타고난, 네, 네, 네.
이 뭔가 내 와이프라든가 내 남편 갑자기 뭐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다거나 그러면 사실 이런 취약점이 없는 분이라도 취약점이 저는 생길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스트레스 강도가 갑자기 너무 높아지는 거니까 그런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빠졌을 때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빠졌다면 사실 이거를 저는 벗어나는 게 사실상 그게 우울증을 낫기 힘든 이유라 생각하고, 왜냐하면 그 사람을 살려낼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 예, 예.
살려낼 수 없기 때문에 우울증을 쉽게 못 벗어나는데, 제가 그때 했던 거는 뭐 굉장히 저는 사실 거의 모든 걸 바꾸려고 했던데 우리가 둘러싸고 있는 건 어쨌든 그 시공간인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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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그 의식주 같은 것도 있다면 저는 뭐 먹는 것도 뭐 예를 들면 뭐 예전에는 뭐 가성비를 생각하고 먹었다면 이제는 내가 정말 먹고 싶은 가격 상관하지 않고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비싼 것도 막 먹고, 왜냐면 어차피 내가 죽으면 다 사라지는 건데.
네네네. 음, 라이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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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건강하기 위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그 다음에 집도 이제 내 환경이라는 게 나한테 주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집도 이사를 가고, 그 다음에 그 약도 사람들이 이제 정신과 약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뭐 먹으면 안 된다, 뭐 기록이 남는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저도 약을 뭐 한 달 정도 먹어보고, 그 다음에 그 바깥에서 심리 상담, 그 정신과 선생님 만나서 상담도 받아보고, 그리고 친구들을 매일 만나면서 뭐 내 병을 얘기하고 그 친구들한테 내가 지금 힘드니까 나를 좀 도와달라고도 얘기하고 이야기도 듣고, 그 다음에 뭐 집에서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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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맞아, 맞아. 정말 열심히 하셨, 예. 어, 어, 어. 네네네네. 어. 음, 잠이 안 와.
한 일주일 동안 거의 집에서 잠 못, 그냥 죽을 것 같은 기분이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A 호텔 갔다가 B 친구 집 갔다가 C 호텔 갔다가 이제 계속 딴 데 자는 거죠.
아, 어, 어, 어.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제가 할 수 있는 어쨌든 그 당시에 거의 모든 걸 바꿨던 것 같아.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예.
예, 정말 용기도 있으셨고, 정말, 예.
예. 근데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음,
마지막에 제가 깨달은 거 하나가 뭐였냐면, 아, 이거 받아들여야 되는 거구나.
음, 음.
근데 나는 지금 여기서 이 터널에서 너무 나가고 싶어서 발버둥 치고, 이 발버둥 치는 것도 너무 중요한 건 어쨌든 생의 의지니까 중요한데, 다른 축에는 나는 이거를 평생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걸 좀 받아들이는 거를 조금씩 하면서 오히려 더 벗어나게 되는 게 좀 있더라고요.
아, 나오려고 할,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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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선생님, 제가 말한 거랑 비슷하다는, 제가 말한 내용이랑.
네, 그래서 요거까지 제 이야기를 저희 전문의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네네네네. 근데 제가 느낀 거하고도 되게 비슷하게 여기서 벗어나야만 한다고 온 막 그걸 할 때에 벗어나지 않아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아무리 해도 않아졌을 때는 그 말이 맞아요.
맞아요.
그 상황을 일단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받아들이고 그 잘하신 거예요.
네.
받아들이고 아까 한 말 있죠. 그 상황 안에서 내가 선택할 선택을 조금이라도 내가 뿌듯한 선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건강한 음식 먹는 거 조금 더 나은 선택이죠.
네. 그렇죠.
그다음에 아까 뭐 운동 중요해요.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아까 수면 얘기했지만 전체적으로 몸의 건강을 중요하게 하는 거.
네.
예를 들면 운동한다거나 걷기를 한다거나 그리고 또 이런 아프신 분들한테 우리가 꼭 추천하는 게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억지로라도 조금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거를 일단 저 그거 굉장히 동의해요. 일단 이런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일단 요거를 받아들이는 거는 정말 나쁘지 않은 거예요.
네.
그걸 내가 패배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환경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질환 중에 우울증도 마찬가지 모든 질환 중에 이렇게 싹 잘 낫는 질환이 더 적습니다.
그러니까 그 질환이 있고 내가 취약점이 있다는 걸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내가 제일 건강한 선택, 제일 뿌듯한 선택, 제일 좋은 선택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진짜 정말 용감하게 잘 하신 것 같고 그때 또 중요한 게 서포트예요.
음. 네.
서포트. 서포트 좀 있으셨어요? 서포트 옆에서 도와주는 지지.
서포트. 아, 매일 친구를 만났죠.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해요.
호텔에서 친구 집 잘 때도 혼자 못 자니까 지인들 부르고 나 오늘 혼자 못 잘 거야.
예. 어, 어. 그런 거 굉장히 그때의 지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만약에 가족, 저는 말했다시피 제 가족이 정말 큰 지지가 됐고, 만약에 가족이 없다 하면, 그런 가족이 없다 하면 친구도 되고, 또는 미국에서 많이 활성화되어 있고 우리도 지금 조금 더 하려고 하는 게 환자 서포트 그룹이에요.
음. 음. 네. 음.
한번 겪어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야.
아.
예.
그 미드에 특히 나오는 뭐 알코올 중독에 되신 분들이 서로 이야기 나누는 것처럼.
그것처럼. 예, 그것처럼 똑같아요. 저도 그 서포트 그룹에 들어있거든요. 이 질환도 좀 서로 다 몰라가지고 막 헷갈리는 거라서 서로 얘기해 주는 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같으면은 이제 우울증이나 이런 것도 이런 그룹이 있으면, 아, 나도 그랬거든.
네. 음.
요렇게도 한번 해봐. 그때 정말 깜깜하지? 아니야, 그래도 또 깜깜한 게 조금 없어지기도 해.
네.
이렇게 한번 겪었던 사람한테 듣는 말은 또 틀려요.
네.
또 상담사나 의사한테 듣는 말과 하고 틀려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서포트 그룹도 되게 추천하는 편이에요.
네. 음.
그렇게.
자, 정신과 교수님으로서 우울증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뭔가 힘이 나는 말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모든 사람이 취약점이 있고 그냥 그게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취약점이 있고 이제 여러분은 또 우울증 같은 취약점이 있는 겁니다.
음.
근데 그게 그러면 나는 딴 사람 없는 사람보다 나쁜 건가? 그렇지 않아요. 저 딴 사람 멀쩡해 보는 사람 또 딴 거 더 안 좋은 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보이지 않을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취약점을 나의 나쁜 점으로 가려야 되고 없어야 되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게 나의 취약점이구나.
음. 음.
그리고 잘 보면 나의 취약점이 있으면 늘 나의 강점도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이 조금 더 다른 사람을 더 이해해주고 조금 더 마음이 좋은 분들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자기의 취약점을 절대 악으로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나의 취약점이고 나를 이루는 한 점이고, 그리고 이 안에서 내가 뿌듯한 선택, 내가 잘하는 선택하면 된다.
음.
그러면은 인생 진짜 잘 사는 거예요. 그 인생을 누가 잘 살지 않았다고 하겠어요. 그 인생은 정말 잘 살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치료를 전혀 받지 않아 보신 분들은 치료를 그래도 상담이나 약물도 한번 치료를 해보시면 그 힘듦이 조금 덜해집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것도 꼭 그 편견 가지시지 마시고 다른 질환 치료하듯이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항상 또 힘들 때마다 조금 더 이제 일부러라도 감사하는 마음도 한번 가져보시면 그 자체가 항우울 역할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서 하실 수 있는 거 하시면서 그 안에서 정말 보람 있고 의미, 그래도 그렇지만 힘들지만 보람 있고 의미 있는 삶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용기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자, 교수님 말씀대로 이미 우울증에 빠지신 분들은 너무 편견을 가지지 말고 그 병원 문턱을 너무 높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가서 상담 받아보고 만약 필요하다면 약을 먹어보는 것도 충분히 의학적으로 어쨌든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었으니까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울증에 이제 걸리기 전에 계신 분들은 교수님 말씀이 좋았던 게 저는 취약점.
음, 음. 음, 음, 네. 음흠. 어, 바뀌죠. 음, 음,
자기 취약점을 좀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이 스트레스 강도를 본인이 어느 정도 조율만 한다면 이게 오기 전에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사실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정신과 몸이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내 취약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특히 중요하게 생각해줘야 돼.
네.